그래, 노템으로 칭호 아무것도 안 끼고 영집이나 안 깨보자. 노템으로 깨기가 상당히 어려울 듯한데. 아, 근데 노템은 확실히 어렵긴 하겠다. 살기. 노템 살기라 중간에 따라잡히거든요. 출구도 내 알아서 찾아야 되고, 물에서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과연 요번에는 솔직히 말하면 파괴자가 더 어려울 것 같긴 해. 이거 그냥 30보다는 여러가지 배자 다 나와서 템 먹으면 안 된다. 템 좀 먹지 말지 제발. 습관적으로 먹을 것 같아. 좋다. 시작부터 일단 꽁고 구간 하나 떴고 한 개 먹고 시작. 좀 안 좋은 점이라면 살기를 어떻게 따돌릴지가 문제인데, 그 쌍둥이 구옥방, 그 1위 위아래 구옥방 가가지고 따돌릴 수밖에 없겠는데, 나 이거 레버 굳이 안 내려도 되니까 일단 숨기나 하자. 뭐 나중에 다 없어질 거니. 와, 알베도 있네. 네, 안녕하세요. 카메라 한 번이라도 쓸 수 있다면 이거 깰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경종이 여기로 오겠다. 경종이 여기로 온다면 다른 의미로 좋아. 경종이랑 같이 나가면 되거든.
아씨, 이거 되게 애매하다 이거. 같이 어그로 해야겠어요 이거. 같이 이거 달려서 어그로 끌고 가야겠어. 얘가 이속이 진짜 느려서. 무녀가 경종한테 다다르면 그때 달리자. 경종한테 걸리면 죽어. 예, 빨리 빨리 빨리. 둘 다 가둬 그냥. 둘 다 가둬야 돼 이거. 가둬 이거. 나이스. 무녀 경종 한 마리 제외됐어요. 원래 한 마리 가둘라 했는데 경종이 와가지고 거저먹었죠. 거저먹은 게 아니라 일석이조. 그래. 한 마리 잡았는데 두 마리 잡은 거. 일단은 보옥도 먹고 배자도 가지고 개꿀이구만. 좋아 좋아. 여기 바구니. 난이도 파괴자에다가 노템으로 하고 있어요. 좀 불빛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곳곳에 다 켜두고 가자. 난 30보다 파괴자가 더 어려운 것 같아. 아씨, 이거 별론데 이거. 와, 안 오냐? 와줬으면 좋겠는데 이거. 아, 이거 날리긴 좀 아까운데. 여기서 달리면 언젠간 오겠죠. 예, 안녕하세요. 아씨, 이거 지금 안 뜬 건 너무 별론데. 내가 이리 올라가다가 이거 어그로 뜰 수도 있어. 한 2시나 2시 반까지 정도 할 것 같아. 만약 운이 안 좋다면 좀 빠르게 끝날 수도 있고.
일단 여기서 천리안 뜨면 망하는 거야. 내 이동 속도랑 천리안 속도가 똑같다고 했을 때 거리 차이가 별로 안 벌어져요. 그래도 아무도 안 뜨네. 내가 아까 공략했을 때랑 똑같네. 그래, 불이라도 켜두자. 아, 여기 진짜 아깝다. 여기 먹으면 진짜 좋은데, 이거. 먹으면 뭐 어쩔 수 없지. 아, 진짜 먹고 싶다, 이거. <laughs> 열쇠. 여기 좋다, 이거. 아닌가? 아씨, 여기 그인 줄 알았잖아. 그 수렁은 도코니방. 여기 구조물을 아껴두자. 아, 이거 가운데로 들어가면 좀 별론데. 그냥 물지형으로 갈까? 어? 설마. 나이스. 이거 거울은 써도 되니까. 무녀방 들어가자. 아씨. 유혹이 오지네, 이거. 이거 영혼한테 웬만해서 맞으면 안 돼요. 맞으면 그냥 죽어요. 영혼한테 세대 맞으면 죽어. 고정거울은 뭐 써도 되니까. 가자. 가자. 예, 근데 저거는 그냥 쓰기로 했어. 내가 이때까지 한 것도 전부 다 이렇게 했는데요. 이때 딱 경종 뜨면 진짜 기분이 진짜 안 좋아. 내가 이때까지 올린 노템도 이거 적어놨는데, 이거 거울만 사용 가능하게 했다. 일단은 이거 찾아야 되니까 가장자리로 가자. 네, 가장자리 놨고.
날. 좋아. 요 둘 중에 어디로 가야 출구일라나? 이쪽으로 안 가보자. 어찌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거 성역이랑 심연이 제일 어려울 것 같아. 불이 깜빡이는데. 저기 어디일까? 아, 여기네. 여기서 앞으로 온 데였네. 뭐 한 개 먹으면 살기 나오는데 살기는 쪽 구조물에 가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도코니 있을 수도 있으니까 걷자. 도코니한테 이렇게 모았는데 도코니한테 걸려서 죽는다고 생각해봐요. 끔찍하죠. 네, 성역이랑 이게 어려운 건 되게 많죠. 어씨, 여기 좀 부사지면 좋을 텐데. 까비. 문은 부사져 있는데 고급은 못 먹구나. 완전 희망 고문이네, 이거. 노템 거미가 진짜 이론상 겁나 답답해요. 위치도 알 수가 없고, 딱 이제 숨어있는데 여러 마리가 아니고 한 마리 이제 가고 있으면 진짜 진짜 짜증나죠. 마음대로 나갈 수가 없어, 거미는. 위치를 알 수가 없어가지고. 아, 여기 뭔가 쌍둥이 고급방, 위아래 고급방인 것 같아요. 아, 먹고 싶습니다. 쌍둥이 고급방인가? 설마? 이거 맵이 이런 거 봐서는. 아, 나이스. 좋아, 좋아. 뭔가 살기한테 죽을 것 같지만 일단 해보자. 여기서도 사실상 내가 폭죽 써서 그렇지 폭죽 안 쓰고 먹을 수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벽에 딱 붙어가지고 이래 먹을 수 있어. 자, 이제 한번 해보자, 이거.
야, 여기 근처야. 일단 요딱 가두고 갑시다, 안전하게. 가두고 가자, 이거. 가두면 내가 이겨. 가두리 양식. 좋아, 좋아, 오고 있어. 여기 위쪽에 구조물 떨어지는 데거든요. 와라. 죽었다, 이거. 좋아. 이론상 이거 깼죠, 이거? 중간에 거울 쓴 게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 막힌 방이니까, 막힌 방은 사용하기로 했죠. 자, 이제 천천히 나가기만 하면 돼요. 여기 어디냐? 아, 저긴데, 이거 빨리 먹고 나가자. 일단 이렇게 해서 다 먹었고, 이제 출구로 나가기만 하면 돼. 이거 깼다, 깼어. 그거 나왔으면 좋겠어. 자, 클리어가 눈앞에 보인다. 그래도 이게 아다리가 잘 맞았어. 무자옥 잘 떠주고, 정종까지 가두고. 좋았어. 클리어했어.